자, 그리고 오늘 매불쇼 첫 출연입니다.
아오.
일단 외모가 매불쇼입니다.
네.
아, 외모가 그냥 매불쇼예요. 네, 첫 출연인데 굉장히 친근하고요.
아, 인재상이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매불쇼가 원하는 인재상.
네.
아, 매불쇼 장학생상이에요.
예.
아, 민주당의 부대변인입니다. 강성필 부대변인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성필. 네, 고맙습니다.
어, 낙하산 메고 오신 거 아니죠?
아, 아, 본인 좀 아는 관계예요?
아, 오늘 박수가 상당히 밝어. 예, 예, 예.
한번 이제 식사 한번 저희가 또 한번 했었죠, 과거에.
어, 그래요?
예.
어, 사회생활 잘하네. 아, 아니 저는 이제 종편에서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네.
어, 근데 저는 굉장히 큰 줄 알았어.
아.
와, 근데 엄청 조그만하네.
예, 적당한 사이즈죠. 예.
어, 엄청 조그만해. 나 깜짝 놀랐어. 얘 굴러서 들어오더라고. 저보다 키가 작을 것 같던데.
아, 제가 봤을 때 살짝 큰 것 같습니다. 제가 백칠십보다는.
아니, 키가 뭐 어떻게 됩니까?
아니, 뭐 불편하겠죠. 뭐 그런 거는 뭐 백칠십 안 되시죠?
아, 그렇습니까? 네. 아니, 뭐 같은 처진데요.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연세가 또 굉장히 많은 줄 알았는데 나보다 어리더라고.
예. 네. 아, 동생이에요?
네.
어.
아, 여러모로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모로 충격.
네.
엠지 세대입니다.